안녕하세요. 방과후 아카데미에 다니는 신은호입니다. 방과후 아카데미를 통해 제가 얻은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토당에 오기 전에는 저는 무표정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변화를 이곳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셀프 리더십을 통해 제가 얻은 것은 말하기입니다. 셀프 리더십을 하면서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것이 많이 늘었습니다. 수학을 통해 제가 얻은 것은 계산 능력입니다. 수학을 하면서 문제집을 풀고 모르는 것은 선생님께서 알려주셔서 계산 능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3D펜으로 제가 얻은 것은 3D펜 사용법입니다. 3D펜을 처음 했을 때는 잘 못했는데 좀 하다 보니까 잘할 수 있어졌습니다. 미술을 통해 제가 얻은 것은 그리기입니다. 미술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무언가를 만들고 하다 보니까 미술 능력이 늘었습니다. 영어를 통해 제가 얻은 것은 자신감입니다. 영어를 말하고 모르는 단어는 선생님께서 알려주셔서 영어 자신감이 늘었습니다. 한국사를 통해 제가 얻은 것은 역사입니다. 한국사를 하다 보니까 역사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체육을 통해 제가 얻은 것은 운동 능력입니다. 체육으로 다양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운동 능력이 늘었습니다. 칼림바를 통해 제가 얻은 것은 연주 능력입니다. 칼림바로 연주를 하다 보니까 연주 능력이 늘었습니다. 국어 논술을 통해 제가 얻은 것은 논설문 쓰기입니다. 국어 논술을 하고 논설문을 쓰니까 논설문 쓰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제가 정한 진로는 프로게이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좋아하기도 하고 게임을 하는 직업이어서 재미있을 것 같아서입니다. 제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해야 할 것들은 게임입니다. 많은 게임을 해보면서 저에게 재능이 있는 게임을 찾아서 그 게임에 집중을 해서 연습을 하면 그 게임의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